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주희 저자의 고민식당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제 이야기 속으로 나아가 봅시다. 슝! 오늘도 고민식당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제일 먼저 온 손님이 이렇게 말했죠. 키가 작아서 속상해요. 아빠처럼 키도 크고 멋진 근육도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셰프는 계란말이를 추천했습니다. 왜 계란말이를 추천했냐면 영양소가 많았기 때문이죠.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손님은 이가 많이 아픈데 치과 가는 게 너무 무섭다고 했어요. 그래서 주인장은 이빨 튼튼 우유를 추천해줬어요. 이걸 마시면 악어보다 이가 튼튼해질 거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세 번째 손님은 어려운 문제도 척척 푸는 언니가 부럽다고 했어요. 그래서 주셰프는 똑똑 박사 호두파이를 추천했어요. 이것을 먹으면 전 과목 다 백 점을 맞을 수 있다고 했어요. 다음 네 번째 손님은 강아지가 너무 아파서 뭐든지 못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주인장은 눈물 그만 솜사탕을 추천하였습니다. 이걸 먹으면 아주 맛있게 쉽게 먹으면서 슬픔이 사르르 녹아 없어질 거라고 말했어요. 그러고 보면 중이도 솜사탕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그리고 마지막 손님은 카네이션을 만들어주려 했는데 집안은 엄청 어질러 펴서 엄마한테 혼이 났어요. 그리고는 주셰프는 모두 비벼 짜장면을 추천했어요. 이것을 한 그릇 먹으면 그때 당했던 서름이 샤샤샤샤샤샤 까맣게 없어질 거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도 한번 고민식당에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책에 대한 저의 생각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이 책은 일상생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메뉴를 살짝 특별하게 각색시킨 것으로 제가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겁니다. 마음 시원 물. 이 책에서는 이렇게 펑 시원하게 화가 풀린다고 해서 제가 요즘 스트레스를 조금 많이 받는 편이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